일단 이 친구 소개를 좀 하자면
그치?
정신의 그릇을
자기가 얘기하면서
자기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이번 한 주는 열심히 살았니? 너는 진심으로 팬들을 위해 노력했니? 어디선가 답이 오거든요.
할 말이 없습니다, 정말.
어, 갑자기 막 심장 쿵.
극락!
잘생기셨어. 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네, 싸이언이라고 하는데
예, 예, 예.
네.
악기를 좀 두고 갔거든요.
어,
어, 예.
어, 혹시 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 예, 들어오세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이, 감사합니다.
어, 잘생기셨어요.
선생님. 복 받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저기 물 좀 마시고 갈 수 있을까요?
예,
크랙실버에서 피아노 치고 있는 오은철이라고 합니다.
네네.
네,
제발 좀 들어주세요.
네, 그럼요. 들어오세요. 딩동.
안녕하세요. 크랙실버에서 드럼을 맡고 있는 대니리라고 하는데요. 오늘 일로 오면 된다고 들어서
아, 예, 예. 예, 맞습니다.
아, 네. 맞게 오셨습니다.
아, 맞나요?
누구십니까?
저희 동생들이 이 안에 있다고 들어서 잡으러 왔습니다.
예, 예, 예.
아, 잡으러요?
누구십니까?
성함이?
저는 크랙실버에서 기타 연주하고 있는 윌리K라고 합니다.
예, 들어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저, 저 그만 들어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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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신데요?
그만, 그만 들어오세요.
아니 저기 우리 애들이 한 명씩 가더니 계속 안 돌아와가지고 뭐 하고
예, 예.
예, 예,
있나 좀 보러 왔는데요. 혹시
네네.
아, 저희랑 같이 있습니다.
있습니까? 아, 아 그래요?
성함이 뭐 어떻게 되시죠?
크랙실버에서 노래하고 있는 빈센트라고 합니다.
아, 들어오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Loud, Hot, Crazy, the best voice of rock and roll, Craxilver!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랙실버에서 리더와 기타리스트를 맡고 있는 윌리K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크랙실버에서 궁극의 메탈 아이돌 역할을 맡고 있는 베이스 싸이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크랙실버에서 드럼을 맡고 있는 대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크랙실버에서 피아노 치는 아름다운 오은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랙실버에서 노래 부르는 크랙실버의 목소리 빈센트입니다.
아, 야. 혹시 저희를 전에 알고 계셨나요?
네. 알고 계셨나요?
약간 어떤 이미지로 알고 계셨어요?
그냥 진짜 실력이 좋다라는 생각만 했는데 실제로 앞에서 보니까 아, 왜 아이돌인지 알 것 같네요.
예, 예.
진짜 너무 잘생겨서 사실 어, 제가 계속 눈이 가네요.
네.
신기하게.
아, 아, 저도 사실 딱 들어오셨는데 이렇게 빛이
너무 잘생겼어요.
아,
아니 저도 남자분들한테 이렇게 빛이 날까 싶어가지고
조각상
어, 너무 신기해서 계속 보고 있어요.
왕자님이
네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크랙실버님들이 슈퍼밴드 시즌 투의 울보밴드라고.
네.
언제 어떨 때 제일 약간 감성적으로 되시는지.
제일 많이 울거든요.
제일 많이 울거든요.
아, 제일 많이 울어서.
아, 그래서 선글라스를.
아, 오늘, 그래서 선글라스.
아, 오늘 울지도 모르니까.
아, 혹시, 혹시 또 오늘도 울까봐. 어렸을 때부터 되게 좀 인정이라는 거에 되게 목말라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아,
네, 주위에서 아, 저런 보컬 데리고 뭘 하려고 그냥 보컬 바꿔라부터 해서 하다못해 뭐, 뭐 영어 발음까지 <laughs> 지적하면서 그런 분들이 계셨었는데 이번에 사실 슈퍼밴드에서 그런 것들이 많이 충족이 되었죠.
네. 음.
그
시선을 강탈하는 게 한 가지가 있긴 한데
있죠. 뭐랄까 그 메이플 스토리에 잠깐 나올 것 같은 느낌인 거야 하는데 이 친구 귀엽다. 이거 누구 거지?
내 거짐.
근데 이거 보자마자 윌리케이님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귀여워.
네, 딱 보신 그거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 슈퍼밴드 촬영하면서 라이언 헤어 막 이렇게 이런
예예예. 예.
네.
칭호가 있었어요.
예, 예.
중간에 제가 약간 이렇게 허당끼 있는 모습들이 비춰지면서 무슨
네.
예.
라이언 무슨 라이언의 차우차우 같다 해가지고 예, 그래서
<laughs>
아, 이게 차우차우 인형이에요?
너무 귀여워.
예, 저게 이제 차우차우인데 어떻게 보면 저한테 약간 심볼 같이 이 차우차우라는 그 캐릭터가
허당 같다고 하셨는데 어떤 면이 좀 허당 같다고 멤버분들이 한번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봐서는 아,
대표적으로 저희가 슈퍼밴드에서 팀 소개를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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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윌리K 팀 하면 한 명씩 개인 포즈를 멋있게 잡고 소개를 할 때 항상 멋있는 신사 인사를 하다가 마지막에 다 끝이에요.
예, 예, 예. 아, 아, 지금 살짝 보니까 뭔가 야무져 보이시고 기타 치는 모습도 되게 멋있었는데 그러니까 약간 귀여우신 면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수줍음이 아, 윌리케이님 얘기하실 때마다 이게 자꾸 생각이 나요.
네.
<laughs> 진짜 어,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
자, 이제 대망의 메이플, 메이플 스토리 막, 막대기. 예, 예.
누구 거지?
내 거짐.
이런 물건을 가져오신 분은 처음이에요.
아 이게
약간 장작 같기도 하고.
아, 아, 장작 절대 아닙니다. 평소에 음악을 하다 보면 이 음악에서 오는 정신적인 갈증을 해소하는 방법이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네네네.
저 같은 경우에는 명상을 즐겨하는데
이, 이걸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주시면.
실례가 안 된다면.
일단 이 친구 소개를 좀 하자면
네네네. 그치, 중요해요. 네.
정신의 그릇을
자기가 얘기하면서
자신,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얘기해 주세요.
뭐 좀 잔잔한 음악 부탁드릴게요.
저기 실례가 안 된다면 우리 윌리케이님이 앞에 이 오카리나 드릴까요?
아, 형, 형 깔아주세요. 살짝 살짝. 어쨌든 뭐 이 친구의 이름이 정신의 그릇을 채워주는 나의 뚝배기예요, 이름이.
뚝배기. 오, 너무 좋아.
그래서 명상을 할 때 이렇게 누워서 눈을 감고 이 친구 딱 이 소나무 향을 맡으면서 이번 한 주는 열심히 살았니? 너는 진심으로 팬들을 위해 노력했니? 어디선가 답이 오거든요.
아.
이게 다 이 뚝배기 이 친구 덕분에 가능한 <laughs>
뚝배기. 제가 아까 유튜브에서 조커 치시는 걸 찾아봤는데 네, 감탄이 막
아, 정말요? 어, 되게 친지 되게 오래됐는데.
네.
오랜만이네.
와,
어, 괜찮나?
이 잠깐만 들어도 소름 돋아요.
아니 아니 나는 근데 은철님 영상 보면서 한자 한자 이거 누를 때마다 영혼이 이게 들어가는 느낌이어가지고 그게 좀 신기했어요.
너무 오랜만에 쳐서.
할 말이 없습니다, 정말로.
아, 돈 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지금 저 한 마지막 한 십오 초 정도는 숨 안 쉬고 있었어요.
제가 들은 게 맞나요? Midnight 아이돌이라 한 거 맞나요?
맞습니다.
아, 그쵸?
네.
크랙실버 Midnight 아이돌. <laughs> 거기서 어, 갑자기 막 심장 쿵. 진짜 감히 말씀드리는 거지만 천재 다섯 명이 모이신 것 같아요. 오늘 밤은
아, 네, 우리 심야 아이돌 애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몬베베 여러분들과 우리 크래커스 과자들 너무 감사하고요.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는 저희 크랙실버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laughs> 부탁해요.
좋습니다.
넘어 더 속도를 올려 보이지 않는 님들은 바페 What's good to the world 이곳은 너무 좁기에 더 넓은 곳을 향해 move it. Eat this. 시작되는 no limit 다 부셔버리지. 우리 run to the top we shoot it up with anyone.
심야아이돌.